일로와. 일로와.
안녕하세요. 돈이 많습니다. 6개월밖에 안 돼가지고.
애기라 갖고 아직 겁이 많다네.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네. 아, 오늘 날씨 덥다. 빨리 자리를 정착해야지. 이거 안 왔다가는 데오델란트를 발랐는데 땅구멍이 데오델란트를 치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.
쟤라! 길 건너서, 길 건너서. 아, 뭐야, 형님 집에 가?
술 취했어요?
대하나.
좀 많이 자신네. 오늘 약속 없어, 씨발. 내가 뭐 박신양이야? 약속 안 하려고 새끼손가락 잘랐는데 무슨 소리야? 그리고 요 아저씨 내 참교육, 요 주차장 아저씨 참교육 좀 하고 갈게. 내가 내릴 때는 자기가 주차하면서 야가 차 들고 가면 자기 보고 주차하라고 주차표까지 주고, 내가 가면 공짜인데 지 혼자 가면 주차비 받고. 이 씹새끼가요. 내가 요 앞에 칼 맞거든. 가만히 있어봐라. 삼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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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 왔을 때 가시나 지보고 차 대라 했어요? 안 했다고요? 그 씨발, 그 가시나 그럼 지가 내한테 안 했다는데. 저 가시나 죽었어. 저 가시나가 또 나를 폭력으로 이끌기가 있네. 와. 이 자식이 내 칼 맞을 때 옆에 있었거든. 아저씨 내 신발 자국 지나가는 신발 자국마다 발자국 그거 있지. 물로 씻는다고 시급해서 저 아저씨. 저 아저씨는 칼 맞은지도 모르고 왼발 쪽에 있지. 피가 저 뭐 분수처럼 나오고 있었거든. 그러니까 왼쪽 신발이 베렸을 거 아니야. 왼쪽 발 걸을 때마다 발자국이 있지. 지 주차장 앞에 하나, 둘, 셋, 넷, 물 존나 뿌리고 있대. 있어봐라. 이 동네 반달들 내가 정리해줄게. 이 남포동에 동네 반달들한테 잘못 걸리면 좆되거든. 예, 반달 원. 어이, 반달들. 예. 어? 몇 시에 문 여노?
9시. 5분 남았어.
5분이에.
5분. 아직 5분 남았어.
아, 행위도 문신했어요? 행위도 문신했어요? 한지 오래됐다고? 미치겠다, 이거. 야, 존나 좆됐다. 휴대폰이 또 말을 안 듣는다. 아, 내 진짜, 씨발, 진짜. 일단, 너무 더운 관계로, 사무실로 들어가서 얘기 좀 합시다. 남의 사무실 맞지? 내 사무실 아니지? 아저씨, 위대한티비 구독 좀 눌러주이소. 예. 위대한 알죠?
예.
제가 위대한이거든요.
알고 있어요.
알고 있었어요? 예. 그러면서 왜 모르는 척해요? 위대한티비 구독 좀.